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와다시가 돌아왔습니다. 오늘은 파월 형님께서 비트코인 얘기에 대해서 연설을 한 시간 뭐 반 가까이 오늘 연설을 했는데, 파월 형님께서 어떤 내용을 이야기를 했는지 여러분들께 브리핑을 빠르게 전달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파월 형님께서 오늘 코인에 대해서 되게 이야기를 많이 했어요. 탈중앙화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면서 이제 금융 규제 필요성을 거듭 강조를 했는데, 이 형님께서 스탠스가 조금 변경이 됐습니다. 예전에는 비트코인에 대해서 처음에 탄생했을 때는 이게 막 쓰레기고 이거는 사기고 이렇게 이야기를 했는데, 비트코인이 이 정도로 커질지 몰랐다라는 오늘 뉘앙스로 계속 이야기를 했고, 그리고 디파이 이야기도 했습니다. 투명성에 대한 문제가 있고 생태계와 기존 전통적 금융 시스템에는 차이가 있다. 그래서 현재 안정화되지 않은 상태라고 생각하면 시간을 두고 신중히 접근을 해야 되며 규제와 안정성이 보장이 되어야 한다고 생각을 했는데, 그리고 암호화폐 상품 책임 있는 이제 혁신을 지지를 한다고 이렇게 이야기를 했는데, 이 말 자체가 되게 엄청난 발전입니다, 여러분들. 왜냐면 이 형님께서 여태까지 계속 안 좋은 이야기를 처음부터 하다가 유해졌다라고 이야기를 드리고 싶네요, 여러분들. 꼭 스테이블 코인이 더 넓은 의미에서 사용돼야 하는지에 대한 여부와 필요한 법률이 시행되고 있는지 여부에 초점을 두고 있고, 의회 스테이블 코인 법안 가결을 이제 촉구한다고 이야기를 했는데, 스테이블 코인이 이제 법정화폐 담보가 있고 그게 우리가 사용하는 테더죠, 여러분들. 테더 알고리즘 기반 스테이블 코인이 있는데, 그게 여러분들이 잘 아시다시피 어떤 게 있었죠? 도형권이라고 어, 그 계좌 암호화폐보다는 암호자산이라는 표현을 오늘 사용을 했는데, 중앙은행이 이제 발행하는 디지털 통화 관련 정책과 기술적 우려를 이제 검토를 하고 있고, 씨비디씨가 그 이제 디지털 화폐 스테이블, 말 그대로 우리가 뭐 월렛 같은 게 있으면은 해외에 이제 환전할 필요 없이 우리나라 돈으로 은행 가서 뭐 이렇게 돈을 바꿔서 바로 쓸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을 이야기를 하죠. 저는 솔직히 씨비디씨는 굉장히 찬성을 하고 있는데, 파월 형님 이야기처럼 저도 비트코인, 알트코인은 화폐로서의 가치는 없다고 어, 여러분들께 내용 전달을 해드리고 싶습니다. 이 누나가 누구냐면은 이제 유럽 중앙은행 총재 리가르드라는 어, 누나인데, 현재 중앙은행에서는 암호 자산 화폐 개발에 매우 주의하고 있다. 그리고 이 누나도 도건을 언급하면서 암호화폐 규제 필요성에 대해서 강조를 어, 오늘 좀, 좀 강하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여러분들, 암호화폐가 아닌 암호 자산은 투기 자산으로 많이 사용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정답입니다. 저도 사실상 비트코인 자체가 암호화폐보다는 그냥 투기 자산으로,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러분들이 방송을 보고 어, 내 돈 어디 갔노, 돈 벌어야지 이런 생각을 하고 있죠. 그래서 루나 테라 사태를 생각하면 암호화폐 규제성이 필요하다는 걸 알 수 있다. 이것도 뭐 당연한 소리지. 디지털 유로 프로젝트 디파이 등 프로토콜 포함 안 된다. 디지털 유로 프로젝트 중개자에는 상업은행이 포함되지만 디파이 같은 프로토콜은 포함되지 않는다.
디지털 유로 씨비디씨는 현재보다 더욱 디지털화가 진행돼야 된다. 그렇게 해서 총괄적으로 내용 정리를 하자면은 어 우리 파월 형님도 그렇고 이 유럽 중앙은행 이제 라가르드 누나도 그렇고 코인에 대한 규제는 완벽하게 있어야 된다. 다만 비트코인 뭐 알트코인들은 암호화폐 화폐로서의 가치는 전혀 없다. 이 화폐로서의 가치를 만들려면은 씨비디씨와 같은 스테이블 코인이 어느 정도 발전이 되어서 보급이 되는 형태로 가야 된다라는 뉘앙스를 이야기를 했습니다. 오늘 많은 분들이 오늘 뉴스 찌라시를 보셨을 거예요. 뭐 미국 의회에서 비트코인을 뭐 개발을 해서 이거를 좀 더 뭐 확대해야 된다라는 뉴스, 이게 나오면서 비트코인이 오늘 덩달아서 같이 많이 오르게 됐는데, 제가 이 찌라시를 좀 조심하라고 이야기를 드렸던 이유가 뭐냐면은 미국에서 금리를 올리는 이유가 지금 인플레이션이 되게 심한데, 인플레이션이 심한 상태에서 이 비트코인 시장을 분산을 시킨다면 그게 인플레이션이 나아지겠습니까? 비트코인 때문에 이 자산이 버블 투기가 되고 있는데 그것 때문에 인플레이션도 같이 언급을 했는데, 과연 미국 의회에서 이거를 뭐 비트코인을 뭐 개발을 해서 이걸 좀 더 안정적으로 올려야 된다, 이거는 솔직히 좀 개소. 그래서 연말까지 지금 금리가 일 점 이오 퍼센트가 더 올라야 되는데 내년에는 최대 오 퍼센트까지도 볼 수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은 지금 제일 타격이 받는 게 부동산, 주식, 비트코인. 부동산이 제일 마지막으로 무너질 것으로 보입니다. 아파트를 사게 되면 대출을 받을 때 원리금 포함해서 현재 만약에 삼백만 원을 낸다 그러면은 연말에는 한 거의 한 오백만 원 가까이 냅니다. 어, 그래서 사-, 우리나라도 상당히 거품이 많이 꺼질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저도 제 시간을 써서 돈을 버는 사람이기 때문에 이 시장이 되게 좋아져서 활기가 뛰어서 그랬으면 좋겠지만 이 시장이 안 좋은 거를 받아들일 수도 있어야 된다는 점 여러분들께 안내를 드리고 싶고요. 돈을 버는 것도 중요하지만 내 돈을 지키는 게 가장 중요하다.